이 동네의 이름은 칼리사 Township이라고 합니다. 36제곱 마일이 township이에요. 여기 안에서 식사, 쇼핑, 교육 모든 게 가능하기 때문에.
학교도 있는 것 같아.
네, 맞습니다.
와.
이 단지에서 제일 매력적인 거는 다른 데 다 많이 있지만 여기는 Fast Track이라는 indoor pool인데 거기 클래스들이 굉장히 잘 돼 있어요.
아, 그래요?
예를 들어서 뭐 수영 선수가 하고 싶다거나 아니면 최소한 학교 갈 때 난 수영으로 장학금 좀 받아보고 싶다. 이 커뮤니티 HOA에서 수영 클래스까지 포함이 됩니다. 비용이. 여기가 조금 builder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local builder인데 한 70년 역사를 갖고 있어요.
네.
이 집 같은 경우는 방 4개에 화장실 2개로 돼 있는 모델인데 이 floor plan 같은 경우는 화장실을 하나 추가해서 방 4개에 화장실 3개로도 지으실 수가 있어요.
네. 아, 그게 선택이 되는구나.
네, 한번 보시죠. 제가 아까 Fast Track 그 수영장에 대해서도 말씀드렸지만 여기는 굉장히 젊은 자녀들이 있고 그게 가족의 친화적인 그런 커뮤니티예요.
네. 이쪽에도 방이 있어.
네, 그래서 들어오자마자 오른편에 secondary bedroom이 두 개가 있고 중간에 화장실을 share하게 되어 있습니다. 이 floor plan 같은 경우는 전체 square feet이 1920이에요. 그래서 그다지 크지는 않은 집인데 마찬가지로 굉장히 플랜이 잘 짜여 있어서 쓸모가 있게 돼 있어요.
네. 네.
땅부터 골라서 내가 원하는 대로 짓는 거 있죠? 그렇게 하시면 많은 옵션들을 변경하실 수가 있어요.
네네.
여기가 저희가 말씀드렸던 옵션으로 화장실을 넣으실 수 있는 공간이에요. 그래서 이 방에서 이쪽을 터서 이 방에도 딸린 화장실을 만들고 싶다.
네.
가능합니다. Living 공간은 어떠세요? 이 정도면은 2천이 안 되는 집이 맞나 싶을 정도로 living 공간이 개방감이 있고 좋아요. 사이즈가.
저는 오히려 아담해서 좋은 것 같아요.
괜찮죠? 여기가 팬트리를 문을 열어놨는데 문을 닫으시겠지만 여기가 좀 작다고 생각을 하셔도 캐비넷들이 충분한 것 같아요.
네.
Island 좋고 물론 이런 것들도 다 변경 가능하십니다. Gourmet kitchen으로 바꿀 수 있고 여기는 natural gas 커뮤니티예요.
그렇겠죠.
왼쪽에 formal dining 하실 수 있고 군더더기 없이 좋네요.
맞아.
시원하고.
오우, 뭐, 시원하게 열리네.
네,
저기 도마뱀도 있습니다, 여러분.
그것도 늘 있죠.
애완.
제가 집 사면 한 개씩 끼워 드릴게요.
오, 못 나가.
이 floor plan 같은 경우는 1921 square feet에 기본은 방 4개에 화장실이 2개입니다.
네.
하지만 화장실 늘리실 수 있고 그런 거를 다 감안하시고 시작가는 35만 6천 불이에요. 근데 지금 현재 inventory가 39만 6천 불에 나온 게 있어요.
아.
그 정도면은 대강 한 뭐 4, 5만 불 정도 평균적으로 add 하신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
네. 약간 어느 정도 업그레이드 돼 있고.
하지만 40만 불이 안 되네요.